안녕하세요. 새로운 약을 가... 아니 어? 나를 따라해서 덕분에 좋은 약을 먹었습니다. 이런 거를 보고 싶은데. 우와, 야! 야, 한방 콧 뜬다! 야, 다키스트 진짜 잘 만든 게임이야. 캐릭터 설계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야, 데미지 계산 크리티면 모르고 잡을 수 있게 설계해놨네? 자, 이러면 촉수물. <laughs> 와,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맛있다. 야, 은근히 맛있는 약이네. <laughs> 봐라, 쓰레기 같은 게임을. <laughs> 여러분들은 신비학자를 키우다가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이 스킬하고 이 스킬에 이물 추가 데미지가 붙어있네? 그러면 해안만에서 메인 딜러로 쓸만할지도? 이거 좋은 거 아니야? 하지만 여러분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신비학자는 메인 딜러로 사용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클래스입니다. 먼저 공격력이 타 클래스에 비해 너무 낮고 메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재물 암습은 명중률이 나병환자급으로 낮습니다. 차라리 극딜 보정을 마친 유물 수집상이 돈적으로 훨씬 나을 정도이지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뽑아내는 기획을 할 때 아, 실전성이 없는 샘플을 내가 어떻게 살리지? 여지껏 저는 실용성이 있는 샘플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는데요. 제 영상의 철학에 살짝 반하는 내용이기에 살짝 영상을 제작하는 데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내가 보는 것은 직접 하지 않는 마이너 포켓몬 영상이었지요. 아, 그렇구나. 이런 약팔이 샘플도 영상으로 올려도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이번 이물잡이 핫산 영상을 제작해봅니다. 신비학자의 재물암습은 치명타 확률이 매우 높으므로 이것을 이용하여 치명타 세팅을 활용함으로써 낮은 기본 데미지를 보완한 샘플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아무튼 작은 깨달음을 얻은 포르키는 가끔씩 캐릭터 약팔이 영상도 올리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Scrupulous hands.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신비학자 재물암습 이불 상태 삼십오 퍼센트, 십일의 포격, 이불 피해 이십오 퍼센트 이거를 이용해서 메인 딜러, 신비학자를 메인 딜러로 해안말에 와봤습니다. 어떻게 데미지를 크게 넣을 수 있을지 저도 기대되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약을 가... 아니, 어? 아니, 나는 여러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그런, 어? 어, 나를 따라해서 딱 되는 그런, 어? 이 덕분에 좋은 약을 먹었습니다. 덕분에 맛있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거를 보고 싶은데. 자, 재물합수 데미지 십삼에서 이십삼 딜. 자, 자, 십칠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네요. 자, 이러면 죽인 거죠? 이러면 죽인 겁니다. 자, 주먹! 죽었죠? 자, 여기서는, 여기서는, 자, 고향을 올려주면서, 네, 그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도록 합시다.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여기서 무야호도 괜찮은 판단이었네요. 우와, 야!
Eradicated.
야, 한방 코 뜬다! 야! <laughs> 야, 한방 코 뜬다!
A momentary abatement.
야, 다키스트던전 진짜 잘 만든 게임이야. 어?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그, 한 방에 자를 수 있네? 야, 야, 딜각이 나와. 한 방에 죽어. 오? 야, 야, 그 뭐야, 뭐 크리트면 멀록 한 방에 잡네요? 아니, 아니, 그 데미지 계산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니, 이게 캐릭터 설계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야, 데미지 계산 크리트면 멀록을 잡을 수 있게 설계해놨네?
Ambushed by foul invention.
포르키 측, 설레발 측, <laughs> 설레발킹, 약파리킹. 아니, 지금 봐봐. 이거, 이거를 못 잡아. 왜냐? 왜냐? 이불이 아니야. 인간들이야. 자, 이러면 촉수불.
A decisive pummeling.
<laughs> 우와, 야, 데미지 뭐야? 야, 불격, 불격추댕 뭐야? <laughs> 자, 기절해야죠. 아, 얘 아프니까, 얘 짜증나니까. 와, 이걸 어떻게 할 거야?
Continue the onslaught to destroy them all.
와, 이거 뭐야, 이거? 오. <laughs> 야, 맛있다.
Precision and power.
야, 은근히 맛있는 약이네. <laughs> 내 촉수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헛! 자, 그리고 고향. 와, 야, 어? 아, 역시, 역시 그 촉수는 오라요. 어?
Slowly, gently.
촉수는 오라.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자, 기절 걸면 어떡할 거야? 어?
A singular strike.
그 방패를, 방패를 맞으면 꼼짝을 못해요. 어서!
Press this advantage.
<laughs> 맛있어.
Give them no quarter.
어, 맛있어. 이게 뭐야 이게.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laughs> 아, 야, 맛있네요. 야, 약이 맛있다. 야, 달아 달아. 야, 이 그 뭐야, 몸에 좋은 음식은 어 몸에 몸에 좋은 음식은 입에 쓰다고 하는데 말이에요. 어, 이거 단 이거 달아? 어, 쓰지 않고 달아? 자, 이거 보십시오. 어? 이러면 사실 뿌숑빠숑도 괜찮은데요. 아, 근데 저는 여기서 왜 강화적지가 쓰고 싶을까요? 야, 피 이십오 퍼센트 속도. 자, 여기서 무야호 날려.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어? 얘네들 후터 잡아. 촉수물 존나 세. 이렇게 날려. 다 죽어 그냥.
A death inches.
컷 컷! 자, 찍어. <laughs> 아, 이거 어떡하냐? 어, 약이, 약이 맛이 있네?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아, 이거 몸에 좋은 약이 아니야. 어, 나도 알아. 이 약, 이 약이 몸에 좋은 약이 아니라는 건 나도 알아. 어, 근데 맛이 있잖아. 야, 강화적용제 속도 십칠, 피해 십이에서 이십이. 컷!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오, 야, 야, 이 강화적용제, 강화적용제도 괜찮은데요. 이거 무야호 한번 해줄까? 와, 십, 십, 십사에서 이십육. 아, 촉수물 쓸걸. 자, 스트레스 좀 덜 받자. 이거 무야호도 괜찮았어요. 방금, 방금은 좀 무야호도 괜찮았어. 촉수, 촉수, 해응비양. 아이, 피씨방 교주님, 숨섭씨. 아, 감사합니다. 와, 순풍일. 야, 이거 난리 났는데.
Unnerved, unbalanced.
자, 이거 날려주면서 기절까지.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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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벗어버렸네? 괜찮아요.
Their formation is broken.
괜찮아?
Maintain the offensive.
아니, 안 괜찮아. 개 미친, 개 미친 게임이네. 자, 핫산 씨, 핫산 씨를 빼라는 이야기 있었는데 어떻게 핫산이를 빼겠습니까? 이걸 보면서 다 이 게임은 무슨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는 게임이야. 사고가 나는 게임이라고. 어? 이 트럭같이 어, 이 세계 트럭 딱 맞으면 어, 다들 그냥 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그 뭐냐, 저항하지 못하고 이 세계로 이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게임이야.
Devastating blow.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대비를 잘 해야 합니다. 앗!
Success so clearly in view.
딸내미 납치당해서 야스야스 당하는 겁니까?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어... 스포일러! 스포일러! 쟤네들 쟤네들 멀록됩니다. 쟤네들 전투에서 지면 멀록으로 변해요.
Gathered close in tenuous firelight and uneasy companionship.
자, 성역. 얘가 죽음을 못하고 회복했잖아. 그러니까 성역을 쩍 치면 꽤 높은 스트레스를 회복을 할 수가 있지요. 자, 그리고 기도를 기도를 눌러주면 삼 턴에 십팔 힐을 할 수가 있어. 스트레스 나쁘지 않을 거야. 사실 여기서 격려 그냥 눌, 그 격려 그냥 누르면서 그냥 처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전략 수립 그냥 누르는 게 더 좋을 수 있어요. 스트레스 한 대 더 맞는 것보다 한 대 더 회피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략 수립을 체크. 그리고 저희를 쓰고 싶은데 저희 안 써도 될 것 같아. 이대로 그냥 종료만 합시다.
The match is struck.
멀록의 아이를 베는 거야?
A blazing star is born.
아니, 멀록은 난생이야! 멀록은 포유류가 아니라 난생이잖아요. 알에서 나오잖아. 물고기 다 알에서 나오잖아요. 다들 머릿속에서 이상한 생각만 하니까. 어? 자, 여기서 강화작용제. 자, 저는요 기술을 선택. 여기서 무야호를 날려주는 것, 무야호를 날려주는 게 좀 더 좋은 판단일 수 있겠는데, 사실 저는 이거 밀어주면서 그 촉수물을 쓰게 만들고 싶거든요.
A powerful blow.
와, 이거 뒤로 빠지네? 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좋은 판단이었죠? 수풍 수풍 괜찮고. 자, 이러면 강화작용제 넣어줘. 강화작용제. 야, 이거 두 번 넣었어. 강화작용제 두 번 넣었다 나.
자, 이거 무야호각이죠? 눈 깔끔한 무야호각. 자, 이렇게 되면 속도가 깎이지. 벅! 자, 이렇게 쳐줄 수 있다. 그리고 주먹! 실이 안돼. 야, 사면 안 쳐지네? 자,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고양이 눌러줄게요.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아, 심해 무릎 괜찮고. 자, 이렇게 되면 다 괜찮아졌어. 촉수물이나 받아. 십사에서 십오 딜. 매우 신납니다. 그냥 데미지가 아주 그냥. <laughs> 봤냐? 봤냐? <laughs> 아, 삼십육 딜이 나오네. 다시
Soothed. Sedated.
나의 나의 전투 성결 할까? 아니요. <laughs> 핫산, 핫산은 그냥 삼십구 딜 나오는데요.
Ghoulish horrors.
자, 주인공이니까 얘 줄게요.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십팔 퍼센트 데미지가 있어요. 나의 주인공을 할까? 어? 핫산, 핫산 십팔 퍼센트 딜 증가 핫산에게 주는 나를 할까? 멀록 아래쪽 보면 뭔가 움직인다고요? 이 변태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요? 어씨! 야, 나도 의식하게 돼버렸잖아! 야, 나도 의식하게 돼버렸잖아! 어쩔 거야! 책임지셈! 그지? 방금, 방금 저 파도치는 압박 한 번만, 파도치는 압박 한 번 회피한 거. 저거, 그것 때문에. 저게, 어? 회피를 한 번이라도 했다고 하면 이게 이득을 볼 수 있거든. 자, 그리고 강화정유제 넣어놨죠. 강화정유제 넣어놨나요? 아니, 그냥 이거 칠게요. 자, 이거 무야호. 무야호 넣으면 속도가 깎인단 말이죠. 이거 넣어주면서, 자, 이거 턱 넣어주면, 아, 일 데미지 모자라네. <laughs> 어, 일 데미지가 모자라.
아이고, 이 거기서 심해부름을 쓰니 컷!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아니, 생각보다 먹을만, 생각보다 달콤한 약이야. 먹을 만한 약인데? 여러분들도 그 이불 추대맛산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맛이 없진 않은데요? 아, 그리고요, 지금 보시면 두루마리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게 육십육 점 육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 삼십 스트레스 회복하거든. 그래서 그지? 삼십 스트레스 회복하는 거 이걸로 삼십팔 스트레스 회복해주는 모습. 자, 이 약간의, 약간의 디테일이 이, 이 원정의 승패를 가릅니다. 와, 야, 여, 여러분들 어떻게, 어떻게 그걸 보셨어요? 이 멀록 덜렁덜렁하고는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야, 원래 인간이었잖아. 쟤네들은 퇴화됐을 거예요. 퇴화. 퇴화된 거야, 퇴화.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함정 해제 백 퍼센트입니다. 함정 해제 백 퍼센트입니다. 이 지도죠, 지도. 지도 파워. 아, 그리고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갑자기 궁금해졌어. 아, 여기 괜찮아? 자, 십에서 이십 딜. 그것보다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강화 작용제를 받았을 때, 강화 작용제를 받았을 때 성녀의 딜량. 에이, 어쩌겠습니까? 성녀는 성녀네요.
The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자, 어떻습니까? 디라산, 디라산. 자, 심연의 포격과 재물함습은 이불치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불치댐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이용해서, 이것을 이용해서 생각보다 괜찮은 딜을 뽑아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한번 디라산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강력하진 않은데요. 되게 맛있는 샘플이네요. 어, 맛있는 샘플. 먹어 한번 드셔보시면 어, 이 게임이 되게 어, 똑같은 정형화된 조합으로 하면 지루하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이것들을 먹어보시면서 어, 약간 그 리프레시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신비학자, 질신비학자 잘 먹었습니다. 돌아가 보도록 하죠.